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요즘 제가 내 안의 나라고 하는 책의 내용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애니어그램을 공부하는 또 사람의 한 명으로서 성격에 대한 부분하고 본질에 대한 부분을 잘 설명한 부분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나는 누구인가 라는 내용으로 정리를 할 때 마지막 PT로 썼던 내용입니다. 내 안에 작은 나로서 살 것인가, 내 안에 있는 큰 나, 참 나로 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고민에서부터 마음 공부의 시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에 관련된 부분을 성격과 본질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진정한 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 안에 나에는 이런 진정한 나가 존재합니다. 그대의 진정한 교사이고 유일한 스승이죠. 참 나라고 할 수도 있고 참 자아, 실제, 본질, 에센스 이렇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신, 하느님의 자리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나는 곧 그대 안에 있는 신성한 자아. 일반적인 우리 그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자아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신성한 자아가 존재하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분들은 그냥 부정하기보단 아, 이런 내용이 있을 수도 있구나 하고 약간 열린 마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만이 그대 안에 있는 진정한 나만이 나의 메시지를 살아 숨쉬는 나의 말씀을 그대에게 가져다 줄 수 있다. 그것이 책이든 스승이든 오직 나만이 그대의 진정한 큰 자아만이 생명의 빵과 포도주, 물질적, 정신적, 영적 성장과 유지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항상 공급해 왔다. 나는 그대의 인간적인 마음이 아니요, 마음이 낳은 산물도 아니며 지성도 아니다. 그대가 내 존재의 표현인 것과 마찬가지로 그것들은 단지 그대라는 존재의 표현일 뿐이다. 여기서 그것들이란 건 마음, 마음이 낳은 산물, 감정 이런 것들이겠죠. 그 다음에 이런 지적인 능력인 지성까지, 이런 것들은 모두 내 존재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내 존재라는 건 작은 나를 말하는 거죠.
보통 에고, 자아, 참자아나 참나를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인식이 바뀌게 되면 이제 참자아, 참나의 마음, 참자아, 참나의 마음이 낳은 산물, 그리고 지성, 의지 이런 것들을 다 참나의 입장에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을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대가 나의 초자아적 신성의 표현인 것과 마찬가지로 그것들은 단지 그대라는 인간의 개성적인 표현일 뿐이다. 여기서 개성은 성격 공부하는 사람들, 에니어그램 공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성격이라고 해석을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그것들이란, 여기 그것들이란 뜻은 이 성격으로 인해서 비롯된 여러 산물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대의 마음은 이제부터 그대의 하인이 되어야 한다. 이제 우리 보통의 에고, 자아 상태에서 나온 마음, 이 마음이 이제 참나의 입장에서 바라보게 되면 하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의 지성도 그대의 노예가 되어야 한다. 마찬가지로 참나의 자리에서 기존에 그냥 작은 나의 입장에서 사용했던 지성이 아니라 이제 참나의 입장에서 이 지성을 사용하게 되면 기존에 사용했던 성격에서 비롯된 그 지성은 내가 이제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노예가 됨을 뜻합니다. 그래야만 나의 말씀이, 참나의 메시지, 참나의 말씀이 그대의 영혼의식을 꿰뚫고 스며들 수 있기 때문이다. 진정한 나, 참나, 참자아는 그대의 영혼의식 안으로 다가간다. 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준비시키려고 나는 지금껏 그대의 영혼의식을 되살리기 위해 애써왔다. 아마도 지금 이런 공부를 하는 분들은 종교단체든 영성단체 아니면 철학, 기타 인문학도 마찬가지고요. 수많은 책과 수많은 공부와 강연과 사람을 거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이 참나, 진정한 나가 나의 진정한 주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만일 그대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다면, 만일 그대가 개인적인 기호들과 믿음, 사소한 견해들을 치워버릴 수만 있다면, 타인들의 쓰레기통에서 긁어모은 그런 것들을 내려놓을 수만 있다면, 만일 그대가 그것들 모두를 멀리 날려보내 버릴 만큼 충분히 강하다면, 그때야 비로소 나의 말씀은 그대에게 끝없는 기쁨과 축복의 원천이 될 것이다. 내 안에 작은 나로서 살 것인가? 내 안에 있는 큰 나, 참 나로 살 것인가? 오늘 하루도 진정으로 나답게 살기 위해서 우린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온한 하루 되십시오.